다시 한번 또 힘차게 시작하는 때라 비수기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때예요.
연말이 오히려 좀 손님이 많을 때네요. 매출이 어느 정도 떨어지는 것 같습니까?
저는 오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. 아, 예. 그런데 이러한 중에 지금 이번에 방역 패스 발표된 분류군에 저희 스터디 카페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진짜 마음이 너무 안 좋습니다. 질환이 있다거나 장애가 있다거나 이러신 분들은 어차피 백신을 맞기 힘드시거든요. 그래서 그러신 분들은 기댈 수 있는 취업 공간이 사실 공무원 준비밖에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부분이 그러신 분들이 저희가 이번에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딱 보고 나서 발표된 거 보고, 아, 어차피 독서실 스터디 카페를 못 가는구나. 그러면 저는 빨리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니까 일단 환불을 하겠습니다. 라는 분들이 벌써 막 속출을 하고 있습니다. 한번 요즘 같은 경우에 확진자 늘어나는 시중에 검사 받으러 가기도 어렵고, 검사 받으러 가는 게 무섭기도 하고, 그리고 받-, 그렇게 어렵게 받아와도 이틀밖에 못 쓰고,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실효성이 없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그래서 이제 저는 빨리 이제 백신을 맞으시라는 이제 이야기인 거거든요, 이게.
네.
그런데 어, 지금 이제 불편을 겪고 계시는 그 부분들은 아마 조만간 결론을 낼 겁니다.
네.
예.
울분을 갖고 말씀하신 부분이 혼밥, 혼커피는 되는데 왜 혼공부는 왜 안 되는 것이냐, 그 부분입니다.
홈 공부는 안 되냐.
네. 제가 답을 가져와서 딱 말씀드렸으면 좋은데.
아닙니다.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. 예. 뭐 하여튼 조만간 이제 결론을 낼 겁니다.
답을 꼭 주셔야 돼요. 방역 같은 것도 정말 잘해요.
네.
소독도 잘하고 연무도 하고 나름 사장님들이 매일 새벽마다 나와서 그렇게 청소들 하시거든요.
네.
그러니까 꼭 저희가 좀 다 같이 즐겁게 상생할 수 있도록 정책을 형평성에 맞게 좀 펼쳐주시기 바랍니다.
참 다 잘못 내려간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.
그래서 내일 보고
진짜 혼자 공부하는 게 안 되는 거는 이게 이제 업종이 다양해서 이렇게 처음에 조금 기준 정할 때 혼선이 있을 수는 있는데 이런 게 발견되면 바로바로 순발력 있게 고쳐 나가야 되죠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 스터디카페 운영하시는 분들 말씀 들은 거는 또 정책에 잘 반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